크게 좀 내 나름대로 조금 이쁘게 해보면 요 괜찮은 가게래요.
예.
그리고 주위 다 술집이라 갖고 같이 어우러 하면 돼.
어. 아.
사장님 뭐 부동산입니까?
예, 저는 부동산입니다.
아, 네, 조금만 꾸미면 되는데.
그러니까.
좀 기센 놈이 돌아다닌다. 앞에 아주 시끄러워가 네, 네, 술 장사가 시끄럽고 기센 놈 좀 돌아다닌다.
아이고, 예.
저쪽 골목은 다 술집인 거 알죠?
예. 저는 경주 사람입니다.
아, 아, 요도 같이 어우러가 술집 하면 괜찮아.